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카디널스랑 경기 차이를 좁혔습니다, 이제. 한격이 반 차이 밖에 안 나고 있고, 선수 라인업이나 로테이션이 조금 변화가 있는데, 일단 이 아담 헤슬리라는 선수가, 중견수가 새로 트레이드로 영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부상이었던 카슨 켈리가 돌아와서, 지금 이름 옆에 불덩이까지 생긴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선발 투수진에서는 도민고 헤르만이이 선수도 역시 트레이드로 영입이 돼서 지금 3선발 자리를 꽤 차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시리즈, 뉴욕 양키스랑 3연전이고요. 자, 그러니까 관우장군 현재 6 2 이 a m s 135타점 a s a m a l 리타율 n 1 4 4 4 o p s 자 장군님 첫번째 타석 1사1루 우야! I 나 아아... a m 아 t a m p o I go, Samotampo. I go, Samotampo. I go, Samotampo. I go, Samotampo. I go, s 아, 게리 콜 완봉은 안녕 자, 여기서 피처론즈. 어 h d 야, 지금 너 2루 발 봤냐? 관우장구 아, <laughs> 이제 한점더 따라갔고 이제 2, 3루 찬스가 이어집니다. 자, 미안 미안해. 노볼투 스트라이크로 승진이고 아이고. 동점 따라가고 끝첫 경기 5대2로 패배를 합니다 자 양키스 상대 2차전 자 오늘은 선0점을 일찌감치 뽑았습니다 1대0 3유관 나이스 어우 서체 잘 따라갔다 2대0입니다 그리고 이제 1사2로 득점권 찬스 아이고 아이고 이게 <laughs> 내야뜬거 자 다시한번 득점권 찬스가 왔습니다 1사1 2로 오케이 아야 아... 야. 아. 맥닐 g e t 이 투수 맞고 2루한테. 오! 추가 득점 밀어내기 라이스 3대 0. 아 이거 3대 1? 어3대 2. 자, 이게 3대2한점차 경기가 됐고요. 9회 말 수비를 생각하면 이게 진짜 아찔한데 지금. 쫙. 자, 불안할 땐 불안할 땐. 우이야 4대 2. 아이고. 자 이제 두점차 다시 두점차 시즌 63호 자, 감독님 고개를 끄덕끄덕 로워니크가 두점 차를 막을 수 있겠지 한점 차는 좀 그래도 자 마무리 로워니크 올라왔고요 9회말 선두 차자가 헬수아길라 이야 이것이 이것이 무엇이냐 아이고 아웃이다 <laughs> 헬수스 아길라랑 아웃이 된것 같아 주력이 6에서 6 헬수아길라 나이스 나름 삼자범퇴 자 2차전 승리 자 양키스 3연전 마지막 경기고요 양팀 1승씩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타석 2사 주자 없이 자, 아이고 한가운데 고맙습니다 에이 잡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나름 연타서 자 1대0 앞서갑니다 자, 시즌 64호고요 감독님 이렇게 안색이 안 좋지 왜 저러는 걸까요? 아, 3단 말았잖아. 실책으로 촉발돼서 3대1로 역전까지 됐고, 3회초 1, 4, 1로. 또 줘봐, 또 줘봐. 한거한 한 방이면 동점이야? 동점. 쥬아 아닌가? 아니니? 파스! 3연타석 어제 경기에 이어서 3연타석입니다 동점 트로 아, 홈런 너무 많이 치는데. 아, 야. 아, 그러려고 또 40점을 했어. 관우장군 홈런 두 방을 쳤는데, 팀은 넉 점차로 지고 있고. 이게 야구 할 맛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아, 또? 사연 타서? 아니구나. 자, 오늘 이미 홈런을 두 방을 치긴 했지만, 아직 팀이 두 점차로 지고 있고, 지금 주자 한명 나가 있습니다. 큰거한 방이면, 동점이란 이야기죠? 아이고야 이거 왜 땅으로 가냐 아 너무 들어올려 쳤네 3안타 경기가 됐고 1사 1리 피탈론조 야 풀카운트 오 나이스 야 1사 일사말루. 말로 1사 말로에서 미안 미안해 흐! 아 라인 드라이브야 뭐, 트리안 토스한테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이번에는 오아 나이스 플라이 자, 오늘 4타수 3안타에 홈런 두개 3타점인데 팀은 석점차로 지고 있고 2사 말로입니다. 큰거 한방이면 역전이죠. 좌! 어떻게? 한 번만요. 와! 아... 아 3차전 내주면서 무징 시리즈입니다. 자이 세계에서도 역시 최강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 바저스 우리가 만날 때마다 고생을 하고 있죠? 다저스랑 4연전입니다. 자, 첫 타석 1사 1루입니다. 와인 드라이브. 자, 1사 1루 찬스 만들어 놓고. 아, 피 챌런지 볼레. 자, 1사 말루 됩니다. 넬슨 벨라스케즈가 5번으로 나와 있고요. 자, 1사 말루에서 아, 병살이냐? 저 머시. 댓 아우. 데겟더 태그 아잘 쳤구만. 아이고, 아이고. 자1차전 8대1 대패. 이제 2, 3, 4차전을 다 이기면 우리가 위닝 시리즈. 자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입니다. 쭉. 좀 쳤는데. 그렇지. 자 피탈론조를 믿고 1루까지. 2사 2루자 유격수 땅볼. 오! 카슨 켈리 나이스. 3대3 0이런 카슨 켈리 3런 0 3런3대3됐고요2 사이로 득점권. 자, 역전은 내가 시킬게. 쥬아! 야, 이분자 못 들어오겠는데? 아, 간다고? 간다고? 오! <laughs> 역전. 야, 3대 0이 이제 4대 3으로 뒤집혔습니다. 8회 초까지 왔습니다. 무사 1루. 아직도 4대 3. 팩트 완전히 갈랐지. 자, 1루 주자 발빠르고니 코너. 돌아돌아. 돌아라. 자, 이제 다시 중점차 자, 여러면 이제 조금 마음이 놓이는 거죠, 이제. 왜말로크 나왔고 삼진, 삼진. 오, 로크 3자범퇴 마무리. 자, 2차전은 쿱스가 가져갑니다. 이제 1승 1패. 자, 다저스 원정 3차전. 다저스 선발이 더스틴 메이가 나왔고요. 자, 1회초 1 4사 1루. 어우. 어우. 아. 자 오늘 다저스가 한 점을 먼저 냈고요 1사 2로 득점권에 아니야 아이고 제발 야장군이 달려 <laughs> 자 1사 1삼루 진짜 병살은 하지마라 어? 트인데 홈에서 오아 결과적으로 스키즈 번트 4대1로 경기가 벌어졌다가 지금 6회 초에 이안의 솔로 홈런 포함해서 안타들이 네개나 터지면서 4대4 동점이 됐습니다. 2사 1위로 역전 찬스가 왔고요. 이야! 아, 그냥 떴다고? 자, 7말 점수 준다. 미친듯이 준다. 6대4가 됐고, 7대4가 되고 아이고 더 준다 8대4가 되고 8대5 스포어가 됐고요 아까 쳤어야지 이거를 <laughs> 지가 지한테 화를 내고 있는 현장 자 여기서 피찰론 조가 출루를 하고 이안해비 홈런을 치면 동점이에요 제 말이 맞죠? 하지만 삼진 자이안해비 지금 다저스 원정 와가지고 7타수 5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이안해비 어? 앱솔루트리 뭐라고 하는데 지금 이거? 오, 오 이안의 오늘 이홈런 8대7이 됐고요 한점차 피탈 론조가 출루만 했으면 동점인데 야 이게 한점 차인데 아웃 카운트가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3진 끝자 3차전 다저스가 가져갑니다 8대7 패배 다저스 원정 4연전의 마지막 경기 얘네 선발은 트레버 바우어 자 여러분들 어 이안의 말로 없는 아 이안의 다시는 미안미안해라고 부르지 않을게 야 9대8이야 미쳤어 야 팔의 말을 막았고 아한점차 너무 불안합니다 지금 9회말 아우 동점아 연장을 하고요 9대고 동점돼서 연장 갔는데 10회 초에 우리 1득점2-4 1-2로 득점권 찬스에서 관우장군 6 번째 타석입니다 야 아이스 이게 2루주자 들어오니 그렇지 1 1대고 자, 11대10. 와, 끝내기 3런. 벨린저한테 끝내기 3런 맞고. 4차전 날아갑니다. 아, 씨. 4연전에서 1승 3패. 3.5경기 차이로. 오늘 시작할 때 1.5경기 차이였는데 좀 벌어졌고. 와일드카드 순위가 이제 3위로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콜로라도 원정 3연전입니다. 3점을 먼저 뽑아놨고. 무사삼루 이거는 무조건 득점을 하나 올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

<laughs> 아, 참. 이렇게 안팔를잘 치는데. 가자 어우, 총평 빠르다, 씨. 아, 순두각의 판. 시즌 9호도로 나이스. 아니, 가만히 있으면 저렇게 볼넷으로 나가는 거. 자, 1412로 됐고. 자, 이 안에. 이 안에. 쳤어. 아, 잘 쳤는데. 뭐야. 아, 2사 1삼루 하슨 켈리 오 나이스 하슨 켈리 적시타 3대0 오야 추가 득점 n 대 e 콜로라도 상대 1차전은 승리 가져가고요 자콜로라도 상대 2차전 아, 오늘도 무사 o n 루 찬스가 첫 번째 타석부터 왔습니다 왔다 왔는데 이게 아 잡냐? 아아 오 그래도 2안핵 2타점 2안핵이 달라졌어 2회에 지금 역전 3런을 맞았습니다 3대2로 경기가 뒤집혔고요 오케이 3회 초 선두타자 아. 아 이거 잘친것 같은 게 진짜 땀바닥으로 가네 계속 고! 살려주십시오 살았다 드디어 10포도로 채우면서 10집 클럽 가입 득점 아, 볼래. 자, 오늘 2타점의 주인공이죠? 이 안에. 무사 1, 2로. 어? 우와, 이 안에. 미겠다 야, 오늘 혼자 5타점. 역전 3비를드이 안에. 이야. 이거 썸네일 한번 또, 또, 가자. <laughs> 썸네일 한번또 가자. 어, 아니, 계속해서 득점권 찬스가 오긴 하는데, 지금. 아, 여기서 고의사구이사말루에서필할론조 밀어내기니? 그렇지. 6대3. 자, 8의 말, 막아라. 2루타, 안타, 왜래 자, 한점 조선 6대4 됐고. 9의 말, 로원이크 나와서 2루타, 안타. 안타, 동점. 아, 연장을 갑니다. 7대6, 끝내기, 패배. 일부러 이러는 겁니까, 얘들이? 뭐가 문제일까요, 이게? 1년 내내 재를 마무리로 계속 쓰고 있는 것도 참 신기하긴 한데. 이렇게 지내 자, 지금 2차전을 너무 아쉽게 내줬고, 오늘 마지막 3차전입니다. 자, 1회초, 1, 4, 1로, 10경기째인데, 홈런이 지금 3개를 쳤으니까, 조금 다른 때에 비해서, 개수가 적죠? 그래서, 지금, 적은 거 같아서 지금, 선제 트럼. 아 2대0 앞서가고요. 오늘 한7 0개는 초승. 하하하. 아, 저전치 미소. 아니 지금 3대 2로 또 역전을 당했다. 가 어제랑 똑같이 5대 3으로 다시 뒤집었습니다. 컵스가. 참. 아, 또또 또 몰아치네. 아, 6대 3. 자, 이렇게 67호. 오늘은 약간 홈런을 한 순간에 몰아치는 느낌인데요, 지금. 아까 4연타석 치고 한참 못 치다가 지금 연타석 나왔고요. 야 위험하다! 아이고, 와. 오늘 엄청난 탈격전이 되고 있는데 사회 말인데 6대5 구요? 병사를 잡아야 되는데 일루, 나이스. 야 그렇게 좋아할 건 아니야 네가 지금 4인이 5실점 해놓고. 어 그렇지 7대 5. 아이고 7대치야 <laughs> 너무 수비를 많이 시킨다. 아이고. <laughs>

자, 연속 안타 기록은? <laughs> 연속 안타 기록은? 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야, 조금만 좋아요 조금만. 분위기 안 좋으니까 조금만 좋아요 1차전 패배. 에이씨. 템파베이 상대 2차전. 아, 불안하다 이거 이번에. 아 실점. 오 2대2 동점. 양팀이 두 점씩 사이좋게 8회 올렸고. 9회 말선우타자큰거한 방이면 끝내기죠. 홈런이 안 되면 추루라도. 으이! 두러! 그렇지! 아, 1루까지만, 1루까지만. 끝내기 주자가 될수 있을 것인가? 오, 볼넷이다. 자, 무사 1루, 안타 하나면 끝내긴데. 자, 이 안에 아우 이 삼진. 자, 넬슨 벨라스케즈. 아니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인필드 플라이야. 할려. 맞어 나가지 않는구나. 자, 이렇게 구의 공격이 종료가 되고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자, 11회 초 투런 맞고 자, 템파베이가 또 2차전도 승리를 가져갑니다 템파베이 3연전 마지막 경기죠 자, 1대1 동점을 허용했고 1,4,3루 아우 야 그걸 잡냐 또자 어쨌든 타점을 올리긴 했는데 2대1 피차론조 홈런 나이스 무사 1,2로 위기고요 8회 초 2로 주세요 자, 3차전 그래도 4대2로 승리하면서 간신히 스위은 모면을 합니다 순위표 봐봤자 뭐 마음 안 아프지 순위표 보면은 뭐 아이고 카디널스 또 못하고 있네 <laughs> 카디널스 6연패 약간 우주의 기운이 컵스한테 오고 있는 건가? 5경기 차이로 줄었어요, 지금. 자, 이번에는 홈에서 피츠버그 3연전. 지금 카디널스가 또섭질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이 또 좋은 기회인데, 지난번부터 컵스가 못하면, 카디널스가 더 못하고 있는. 자, 2, 4, 1, 2에서 두 번째 타석. 쭈 중전한 타! 나이스. 어우, 다행이다, 씨. 뭔가 예감에 두 타석 연속 삼진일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자, 여기서 피츠할롱조 뛰어. 썼어! 야, 간다. 간다, 이거. 히탈론즈의 시즌 19, 3런 지금 이 경기 포함해서 오늘 방송에서 이제 6경기 남았는데, 요거 잘해봅시다, 6경기. 아우, 어, 얘 쫓아온다. 아, 4대3. 아, 또한점 차가 됐어. 아유, 도망간다. 나이스. 아, 니코너3런 자, 9대3 승리. 자, 피치보고 상대 2차전. 자, 오늘은 2사 주저 없는 상황에서 첫 번째 타석 우야! 잘 쳤다. 오, 나이스! 오, 라인드라이브로. 자, 68호구요. 야, 뭐야? 오, 야. 자, 관장군님 바로 앞에 지금 2번 타순에 있는 아담 헤슬리가 3런 치면서 6대2가 됐구요. 아... 가뿐하게 이긴 느낌인데? 2차전도 승리 위닝 시리즈 예약. 오늘 뭐 영상 시작하고 위닝 시리즈 자체가 없었는데 자, 이번에는 수입까지 가봅시다. 첫 타석부터 무사 1, 2로. 와, 0.5게임차 카디널스랑 여러분, 우측 하단을 주목해 주십시오. 0.5게임차입니다. 카디널스 계속 지고 있나 봐요, 지금. 추아 중전 아야그잡 <목소리> 어우 오와 경사 안돼서 정말 다행이다 자 알론조 씨자 우리 선취점 갑시다 자풀컴트에서 피트 알론조 볼레 나이스 자1사 말루 아이 안에 어 이제 기대가 돼이 안에 타석이 뭔가 해줄 것 같고 자 일단 삼진은 아니고요 1사 말루 어떻게 해? 번트요? 우와 <laughs> 이 안에 미쳤어 여기서 스키지를 선치점을 뽑겠다는 저 결혼한 의지 이야 대단한데? 눈치 보지 말고 괜히 잘했어 자 넬슨 벨라스케즈 안타 한 방이면 우리 3대0인데? 쳤어 아 나이스 자 2루 주자까지못 들어오고 관호장군만 득점 성공하면서 2대요자 우리 1회에 올린 3득점으로 그대로 지금 5회 말까지 왔습니다 왔다 봤지 4대0 자 시즌 60호 스윕이 보인다 스윕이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4대4 동점이 됐습니다 아 관우장 그 홈런친 경기가 왜 자꾸 이상하게 되지 이거 1호 피탈론조가 지금 적시 2호타 날리면서 5대4가 됐는데 야 이거 병사를 병사를 꼭 잡아야 이게 무실점인데 에이씨 다시 5대5 동점이 됩니다 자 9회 초 수비 3자 봉트를 막았고 아. 자 스윕을 완성시킬 수 있을 것인가 9회 말 1사 2루 아9사4씨 내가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자 여기서 피탈론조 자 이번 시리즈에서 지금 10타수 5안타 치고 있습니다 피탈론조 과연 쳤어? 아에 10회 초를 일단 주자 두명을 깔고, 말루를 만들고, 점수를 주고 스리런 맞고, 10대5 후기. <laughs> 야, 졌어, 이거를. 10대5로 역전패를 당하면서, 위닝 시리즈긴 이 한데, 또 이게, 분위기는 이상해지는. 야, 오늘 영상 마지막 3연전은 뉴욕 매치랑, 홈에서 3연전이고, 매치가 성적이 이번 시즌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구 1위 카디널스랑은 딱한 경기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1회 초 수비부터, 2, 4, 1, 3루. 와 이거 되니? 어우 된다 관우 장군의 나이스한 수비 장면 호잇 <laughs> 출발 좋아 볼렛 이루타로 1대0 앞서갑니다 자, 아 나이스 좌중만 갈랐다 달려라 자, 연속 적시타 나오면서 2대0 이안햅 이게 잡는 거냐? 아 달려. 좀 나가 있을 걸. 야 달려. 야 이거 홈에서? 아우 얘 홈에다 안 던지는? 이번에는 5회말 선두타자. 우야. 나이스. 자, 우리 일선발 알조레이 오늘도 잘 던져주고 있고. 어우, oh, 나이스. Nice. 자, 7회 말 선두 타자. 오늘은 계속 선두 타자로 나오는 느낌인데? 오랜만인데. 야, 이거 2루까지 갈수 있나? 아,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자, 피트 할론즈. 쳤어. 아, 삼루 못 잡았고. 다 살았다. 이 안에, 이 안에 볼렛, 볼렛 고르면서 무사 말로. 도망가자. 그렇지. 빠져나갔어. 4대0. 어 밀어내기 아 이루타 이루타 나이스 구대형 <laughs> 야 오늘 이겼다 관우장군 타석이또 돌아왔고요 야어 가랑이 사이로 빠지는 않다 <laughs> 야 10득점 채웁니다1 0대영자 1차전 10대 2대승 나이스 이거 나가서 순위를 볼까 한 남자처럼 상 남자처럼 마지막에 확인할까 어떻게 할까요? <laughs> 오야 이거 캡처 이 화면 캡처 <laughs> 컵스 지구 1위 야 기분 나쁘게 카디널스가 왜 위에 있어 컵스가 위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공동 1등인데 자 뉴욕 매치 상대 2차전이고요 자 오늘 첫 타석은 1사 1루 우야 아야아잘 쳤잖아 지금 2대 2 동점이 됐고 무사 1루 3회말 아 오늘 빠던 처음이다 이제 보니까 빠던 처음이야. 아, 시 앞서가는 풀어. 시즌 70호. 그치, 오늘 홈런을 그래도 몇개 쳤는데, 빠더니 없었어, 빠더니. 자, 아직 8월 중순인데 이미 70호를 넘깁니다. 아, 뭐야. 아니, 두 점을 내면 두 점을 주고, 두 점을 내면 또두 점을 주고. 야, 이거 병사를 잡아야 여기서 끝난다. 아, 이거 느려. 자 역전까지 당하고요, 5대 4. 정신을 못 차리고 3전을 당해, 아 말로만 맞았어. 2 차전을 굉장히 아쉽게 패배를 합니다, 9대5 패배. 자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고요. 매치 상대 3연전, 지금 현재 1승씩 나눠가진 상태. 매치가 3대 1로 다시 앞서가고, 4회말 선두타자. 아, 어. 야이 마지막 경기 왜 이러냐. 아 어, 우리 애들은 잘하는데 야 진짜 여기 이번 타석도 진짜 잘하자 자 1,4,2로 득점권이고요 3대3 동점 만들어 놨습니다 아 스트레이트 볼렛 자 알론조 형 여기서 아 나이스 자1,4 말로 됐고 자 여기서 이안에이안에비 <laughs> 약간 갈라지긴 했거든요 지금 오늘 영상부터 자 쓰리 볼원스트라이 아 밀어내기 나이스 자, 폭스 역전입니다 4대3 넬슨 벨라스케즈 쳤어 야 이거 아 이게 대나 이게 나이스 희생 플라이 득점 성공 5대3 이제 한점차 승부가 되고 있고요 7회말 선두타자 오늘 안타가 없는데 관우장군. 으야! 그렇지! 나이스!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이, 갈걸! <laughs> 모르겠다. 아, 바운드로 갔어, 공. 도로 성공. 피트 살론조! 높이 떴다. 한 점만. 어우, 뒤에 트야 또. 얘 폰트에 맞들렸네. 쟤왜 <laughs> 저러지? 2사 3구가 됐고요. 뭐야? 아. 추가 득점 실패. 8회초 무사 이루고요 그렇지. 빨리 빨리. 자, 일단 원아웃. 야, 막았어. 자, 후에. 아, 미 치네 진짜. 어, 왜 그래? 아니, 로언이 그 하... 9회초에 투아웃 잡아 놓고 지금 솔로포 맞아 가지고 5대 5 동점된 거고. 아이아또 연장 가겄네 히타즈 어떻게 한방어 볼렉 아 연장 갑니다 어 삼진으로 막았고 아우 나이스 메타이스 끝내기처럼 아씨 이겼다 자 결과적으로 매츠 3연전 위닝을 가져가고요 오늘 하루종일 루징 시리즈만 하다가 그래도 끝에 두번 위닝 시리즈를 가져갑니다 자 오늘 19경기 소화를 했고 지금 8승 11패 19경기에서 8승 11패를 거뒀고 그랬는데 과연 아... 카디널스도 굉장히 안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컵스가... 파디널스랑 지금 공동 지구 1위가 됐습니다. 앞으로 2025 시즌 끝날 때까지 영상 두번 남았거든요. 자, 이 순위를 어떻게 좀잘 연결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관우 장군은 오늘 거의 타율은 현상 유지를 했고, 어 19경기에서 홈런 8방, 19경기 홈런 8개면 적은 건 아닌데, 다른 날 너무 많이 쳐서 뭔가 홈런을 적게 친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착시현상이 있는 게 아닌가. 현재 70 홈런 154타점. 아직 한달 넘게 남았는데, 지난 시즌 세웠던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 79 홈런에 몇개안 남았어요, 사실. 자, WAR은 현재 12.4. 그래서 지금 이제 지구 1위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는데, 되는대로 최대한 빠르게 편집하고 라이브 진행하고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